알겠죠? 봐봐. One, two, three.
철이앤 dog.
철이앤 도. 아, 뭐야, 얘 안 해. 다시. 자, 철이앤 따라 해야지.
철이앤 dog.
철이앤. 아, 똑같이. 철이앤. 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철이앤 dog.
철이앤 도.
얘들아, 오빠 도캐철이야. 자, 오늘 당첨자가 나왔다. 당첨자를 공개할게.
자, 곰돌이 푸 당첨자 곰누리, 봄누리 열일곱 시간 전. 자, 삼십팔 번 이십육 번으로 어, 곰돌이 푸의 당첨자가 되었다. 곰도, 곰돌이 푸 당첨자 봄누리님을 공개 수배합니다. 자, 도깨철이야. 자, 십 차 이벤트지 Maltese 핸섬, Maltese 핸섬 당첨자를 공개해줄게. 자, Maltese 핸섬의 당첨자. 자, 일 순위는 민트 초코, 초코 민트, 민트 초코라고 적어놨고, 지금 번호는 삼십삼 번, 삼십, 어, 삼십삼 번, 십팔 번으로 현재 일 순위다, 일 순위. 그리고, 어, 이 순위가 누구냐면, Maltese 핸섬의 이 순위가 장주영, 이십육 번, 십팔 번이다. 자, Maltese 핸섬, 어, Maltese 핸섬 곰돌이 푸 당첨자는 잘 들어, 어, 잘 들어. 자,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안에 도그캐슬로 전화를 해서 인증을 해야 되고, 애기를 데려갈 건지, 애기를 데려갈 건지, 어, 의사를 밝혀야 되고, 그리고 애기 당첨일로부터 직접 도그캐슬로 와서 미성년자는 부모님과 함께 동반한 다음에 일주일 안에 애기를 찾아가는 조건이다. 어, 뭐, 배송 안 된다. 왜냐면, 어, 이벤트라고 그래서, 어, 우리가 생명체를 그냥 우리가 그, 키울 사람을 보지 않고 보낼 수는 없어. 자, 당첨자. 자, 일 순위. 일 순위, 어, 곰돌이 푸 당첨자제 십일 차 이벤트, 곰돌이 푸 당첨자, 봄누리, 봄누리, 삼 번, 아니, 삼십팔 번, 이십육 번. 자, 당첨자 축하, 아, 당첨을 축하한다. 그리고 이 순위는 없다, 푸에는. 자, 그리고 십 차 이벤트지 Maltese 핸섬 당첨자, 민트 초코님, 삼십삼 번, 십팔 번. 그리고 민트 초코가 연락이 안 되거나, 어, 애기를 못 데리러 온다 그럼 장주영이가 Maltese 핸섬을 데려간다. 자, 지금 현 시간부로, 시간, 현 시간부로, 어, 이십, 어, 열두 시간을 주겠다. 내일 오전까지, 어, 애기를 데려갈 의사를 밝히고, 그리고 오늘 이 시간부터 일주일 안에 애기를 찾아가야 된다. 애기를 찾아가지 않을 시 이벤트는 다시 진행이 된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알았지? 자, 당첨되신 봄누리, 봄누리와 민트 초코님을 공개 수배합니다. 자, 당첨을 축하한다. 빵빵빵빵빵빵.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어, 이벤트 당첨을 축하합니다. 빰빰빰빰빰빰빰 빰빰. 아, 그리고 좀 이따가 사백이 보낼 때 <laughs> 인터뷰 영상을 올려줄게. 지금은 일단 기쁜 당첨자 발표를 먼저 했어.
철이앤 dog.
구독! 구독! 구독해라.
철이앤독.